장례식장에서 어느 한 청년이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오열을 하고 너무 안타깝게 안타깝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엄마, 엄마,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가슴을 치고 땅을 치고 울부짖는 거예요. 엄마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고. 나중에 보니까 그 집안의 막내 아들이에요. 어머니 살아계실 때 가장 속을 썩였던, 가장 말썽꾸러기였던 그 아들이었던 겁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아픔을 줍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슬픔을 주는 거예요. 죽음이야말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해완을 남기고 후회를 남기는 겁니다. 죽음은 인정이 없습니다. 인정사정 봐주지 않습니다. 빈부 따지지 않습니다. 남녀노소 따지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요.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세상에서 권력을 얻었다고 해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부를 이루었다고 해서 혹은 명예를 얻었다고 해서 봐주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사람은 법 없이 살 사람이야. 아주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사회에 큰 공헌을 한 사람도 예외는 아닌 거예요. 죽음 앞에서는 모두가 같습니다. 이제 갓 태어난 아이도 얼마나 초롱초롱합니까? 그런데도 봐주지 않습니다. 어린 소년, 어린 소녀까지. 그렇게 고생하고 그렇게 힘들여 인생을 가꾸었다가 이제 살만하니까, 아, 이제 살만하다 했는데 뭐가 더 기다리는 거예요? 죽음이 그 문 앞에서 기다리고 서 있는 겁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아주 냉정하고요. 아주 가혹하게.
모든 사람 앞에 공평하게 똑같이 그 시간과 시기가 다르지 죽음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한때는 이 죽음이 우리 인생의 큰 화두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럴 수 있죠. 특별히 중세 때 그 철학이 왜 발전을 했느냐? 철학이 왜 발전했습니까? 삶이 뭐냐? 죽음이 뭐냐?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에 탐구하고 거기에 대한 고민이 있는 거예요. 하나도 예외가 없어요. 맞닥뜨리니까. 그 인생이 끝이 있다는 게 모든 사람, 모든 인생 가운데 나타나니까 사색가들이, 지혜자들이 고뇌하는 겁니다. 고민하는 거예요. 야, 죽음이 뭐냐. 그러면서 그 인생의 또 의미를 찾아보는 겁니다. 중세 때는 이런 것이 유행했어요. 셰익스피어도 그랬어요. 자기 작업하는 책상 위에 늘 해골이 놓여져 있는 겁니다. 예술하는 사람도, 글을 쓰는 창작가들, 문학가들도 자기 책상 앞에 늘 해골을 놔두고 그 삶 가운데 뭐를 보는 겁니까? 죽음을 보는 거예요. 서양에서, 유럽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죠. 무덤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무덤을 어디에 둡니까? 교회 뒷마당에. 중세 때는 그 교회 지하실이 무덤이었어요. 죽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중심에 있을 때도 있고 우리 삶 주위에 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아무리 교만한 사람도 아무리 권세가도 그 많은 지혜나 철학을 가지고 있어도 누구든지 그 죽음 앞에 서면은 겸손해진다는 겁니다. 겸비해지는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겠느냐. 이 짧은 이 세월, 이 인생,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서야 하는지, 이 짧은 이 순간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에게 허락한 그 인생들, 그들과 어떻게 내가 관계를 가지고 어떻게 인생을 꾸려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혜를 때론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이 죽음에 대해서 탐구하고 탐색하였지만 이 죽음의 문제를 가지고 정확한 답을 준 인생은 없더라는 거예요. 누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누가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답을 줄 수가 있어요? 그 누구도 해놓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죽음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졌고 이 죽음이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들어왔으며 결국 이 죽음도 어떻게 끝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읽었던 본문 21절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죽음이 어떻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22절 말씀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담이라는 거예요. 아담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죄를 짓게 되므로, 불순종하니까 그 죄가 아담에게로 들어왔죠. 그 죄로 말미암아 뭐가 또 들어왔습니까? 죽음이, 사망이 이 세상 가운데 들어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 아담의 죄가 아담 혼자만의 죄가 아니라 누구의 죄가 된 거예요? 모든 사람의 죄가 된 거예요. 모든 인류의 죄가 되어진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 아담의 사망, 아담의 죽음이 그 한 사람의 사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모든 인생의 죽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담의 불순종, 아담의 타락, 아담의 죄로 인하여 아담 이후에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난 모든 인생들 가운데 그 아담이 저질렀던 그 죄가 그 모든 자녀들에게 전가되어지고 오늘날까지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그 죄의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죄가 있다는 겁니다. 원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지었던 자범죄, 그 죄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음 가운데 우리는 놓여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다니. 예외가 없습니다. 제사장도 선지자도 우리가 아는 그 노아, 아브라함, 그의 자녀들, 요셉도, 모세는 어떻습니까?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우리가 아는 그 수많은 선지자들도 하나님께 그 한 시대 하나님의 장중에 붙들려서 탁월하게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는 인생이었지만 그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 죽음 앞에 무릎을 꿇고요, 그 길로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 땅에 들어왔고요.
그 한 사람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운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라 아담을, 모든 세대의 인류를 그냥 그렇게 죽음 가운데 처해지고 영원히 멸망하도록 버려두시지 아니하셨다는 겁니다. 무엇 하셨습니까? 아담에게 가죽옷을 해 입히십니다. 가죽옷을 해 입히신다는 건 뭐예요? 그가 불순종하고 타락하여 죄를 지어서 자신의 그 죄로 인한 수치와 부끄러움 가운데 두려워하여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찾아가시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는 무화과 잎사귀로 부끄러운 부분을 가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뭘 하셨어요? 가죽옷을 해서 입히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죽이 어떻게 생겨났겠어요? 하늘에서 떨어졌습니까? 땅에서 솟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동물인지 몰라도 그 동물의 생명을 앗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는 분명히 그 동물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우리가 성경을, 구약 성경을 보고요, 신약 성경을 보면서 전체적인 문맥 속에서 아마 그 동물은 어린 양일 것이라는 거예요. 그 어린 양의 목을 따고요, 피를 쏟고 그 가죽을 벗기고요, 그 가죽 옷을 해 입히고 가죽 옷을 만들어서 그 아담에게, 하와에게 해 입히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용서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기다리시고요. 그 언약 가운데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구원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 가죽, 그 피, 그 생명이 예표하는 오실 메시아, 바로 그분이 오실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하죠. 무슨 사건이 있습니까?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 가운데 이스라엘이 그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해야만 했던 것, 어린 양을 잡아야 했던 거예요. 그 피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 집집마다 그 문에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려야 됐던 거예요. 피를 발라야 됐던 것입니다. 바로 그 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저주가 그 집을 넘어가는 겁니다. 유월절에, 그 첫 번째 유월절이 시작되어졌던 것이죠.
바로 그 피가 그 어린 양이 예표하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다른 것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대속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분명한 사실을 여러분 겸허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예수님이 살아가셨고 걸어가셨던 유일한 그 한 가지 이유가 뭡니까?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구속사역 가운데에 자원하여 순종하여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서 계셨고요. 그 자리로, 그 길로 걸어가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채찍에 맞으시고요. 뺨에 가격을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조롱을 당하시고요. 십자가에서 살이 찢어지고요. 피를 쏟으시면서 마치 우리가 어린 양을 잡을 때 어린 양을 잡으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칼을 들이대는데도 눈을 꿈벅꿈벅하고 있는데 목을 따는데도 전혀 발악하지 않고 전혀 이렇게 저항하지 않고 그냥 그 제사장의 손에서 그냥 죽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언제 돌아가셨습니까? 유월절 예비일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그날이 금요일 오후 3시쯤 유월절 예비일입니다. 이제 저녁이면 유월절이 시작되는 날이에요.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못이 박혀서 죽어가는 그 순간 성전에서는 뭐가 있어서 유월절 그 어린 양을 준비하면서 수많은 어린 양의 목이 따지고요, 피가 흘려지는 바로 그 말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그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 자리에 죽어가셨다는 겁니다. 아담에게 옷을 입히셨듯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어린 양의 피가 필요했듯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그렇게 그 자리에서 피를 쏟으시고 죽어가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예수의 죽으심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 저주스러운 죽음이죠. 아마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도요, 그 순간 예수님이 이렇게 숨을 몰아쉬면서 마지막 죽어가는 그 시간, 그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반대로 사단 마귀, 악한 권세를 잡은 그 세력들은 어떠했겠습니까? 비교되지 않겠어요? 예수님이 숨을 몰아쉬면서 마지막 말씀을 소리질러 내뱉으시고 운명하시죠. 그리고 무덤에 장사 지내십니다. 3일 동안 그 어두운 습한 그 무덤에 붙들려 계셔야만 됐던 것입니다. 그때 악한 세력들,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 사탄들은 난리가 났을 거예요. 우리가 이겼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저 인간 나사렛 예수를 간단하게 처리했다면서 얼마나 잔치가 벌어졌겠어요. 그것으로 끝인 줄 알았을 거예요. 모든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지고요. 3, 3, 5 자신들의 집에 숨어서 두려워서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자기들에게도 어떤 피해가 있을까 봐 그렇게 두려워하던 그때였습니다. 그러나 그 무덤은, 그 죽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결코 더 이상 가두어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 부활에 대한 기쁨과 감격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새롭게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이 기쁨이 어떻게 찾아진 기쁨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죽음 가운데서, 무덤 가운데에서 일으키신 거예요. 십자가가 뭡니까? 사실 예수는 결코 죽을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죽을 수 없습니다. 죄가 없으니까. 죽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값으로 죽으셨고요. 하나님은 그 예수님이 짊어지신 그 죄에 대한 진노로, 저주로, 심판으로 예수의 생명을, 예수님의 그 목숨을 끊게 하신 것이죠. 유월절 어린 양처럼. 그럼 무덤, 죽음은 고작 며칠 동안 예수님을 붙들고 있었던 겁니까? 사흘이에요, 사흘, 3일. 왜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일어나셨어요? 하늘 아버지께서 그를 일으키셨죠. 죄 문제가 해결되어지고요. 더 이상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는 거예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 땅에 온 것처럼 바로 한 사람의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의 부활이 이 땅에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0절에 예수의 부활은 그 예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생의 모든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첫 열매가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모든 인생의 첫 열매가 되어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분명히 약속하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첫 열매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예요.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이 농사를 짓고요, 추수를 하면은 하나님 앞에 뭐를 드렸어요? 첫 이삭을 드렸습니다. 첫 수확을 드렸습니다. 양이나 염소든 새끼를 놓으면 첫 번째 열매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 첫 열매, 첫 소생을 드렸던 거예요. 첫 번째 거를 드린다는 것은 뭡니까? 어떤 의미입니까? 사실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고백입니다. 첫 열매를, 첫 번째 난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나머지 것도 누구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 드린다는 고백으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예수가 모든 부활의 첫 열매라는 건 뭡니까? 첫 번째 열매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죽었던 모든 인생들, 그들이 두 번째 부활 가운데 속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몇 번째 부활에 속한 겁니까? 두 번째 부활에. 예수님이 첫 번째고요. 우리 모든 인생들이 두 번째 부활 가운데 열매로 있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면은 그 머리에 몸통되는 몸된 교회에 속한 성도들 또한 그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활에 대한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동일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고요. 언젠가 모르지만 불현듯 준비도 안 된 것 같은데 갑작스럽게 죽음이 우리의 문 앞에 서서 우리 인생의 문을 두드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놀라지 마세요. 그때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어떻게 이렇게 담당하게, 대담하게 사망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외칠 수가 있어요?
사망에 쏘는 것은 죄라고 했어요. 죄의 그 권능은 율법이라는 겁니다. 그 죄와 사망의 저주가 우리를 향해서 늘 다가오고요, 우리를 위협해도 우리는 거기에 굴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이 선언하고 소리 질렀듯이 여러분 소리 지르시기 바랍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뭐냐? 너희 이기는 것이 뭐냐? 더 이상 사망이라는 그 굴레를 가지고 악한 사단 마귀가 우리를 위협하거나 우리를 억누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3일 만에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살아나심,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모든 주님의 제자들, 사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왜 그렇게 값없이 죽은 것 같습니까? 왜 그렇게 처참하게 쉽게 죽은 것 같아요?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믿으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나의 죽음이요 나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중에 누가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있으며 누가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있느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늘 우리는 죽음에 대한 그 사실이 우리의 모든 두려움이나 외로움이나 공포의 그 가장 근원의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가 생각을 열어놓고 마음이 열려지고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어떻게 사나, 죽으면 어떡하나, 아이고 병들면 어떡하나, 나이 들으면 어떡하나, 이런 모든 근심과 염려는 불신이에요. 불신. 불신앙입니다. 당연한 거지만 이것을 계속 이것을 붙들고 여기에 붙들려서 그렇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끊어버리고 진리를 붙드시고 복음을 붙드시고 예수의 죽으심, 예수의 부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당당히 서서 믿음으로 선언하시고 우리 짧은 인생, 앞으로 남겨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뜻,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와 같은 생명을 연장해 주시는 그 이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깨달으시고요. 얼마나 짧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진실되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 인생을 감당하면서 하루하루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연장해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요. 우리 어떻게 특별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요, 하나님의 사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심겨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외면하지 마시고 무시하지 마시고 파묻어 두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 가운데 겸손하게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권세, 부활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메아리치고 우리의 삶을 압도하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붙드시는 능력으로 새롭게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나의 의로움이나 나의 선함이나 나의 노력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임을 믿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을 통해서 그 부활의 권능과 권세가 예수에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믿음을 고백하고 순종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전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죽은 자의 부활, 그 생명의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인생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